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간이지급명세서 작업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득세법 제백육십사 조의 삼 제일 항에 따라 근로소득, 사업소득을 지급하는 원천 징수의무자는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Amaranth10에서는 각 소득에 대해 데이터를 입력 후 간이지급명세서에서 신고 데이터를 작성하고 간이지급명세서전자신고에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주자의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작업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주자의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는 매월 신고를 진행하며 사업소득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일 일부터 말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단, 해당 귀속연도의 사업소득을 이월 지급 등의 이유로 십이월 말일까지 미지급하는 경우 해당 금액은 십이월 지급분에 포함하여 제출하고 다음 귀속연도 간이지급명세서 신고 시에는 제외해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간이지급명세서에서 거주자 사업소득 신고 데이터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조회 조건에서 신고 기준을 설정 후 조회하면 신고 데이터를 불러오기 할 수 있습니다. 귀속연도는 신고 대상 연도를 직접 입력하거나 달력 아이콘을 클릭하여 설정합니다. 제출자는 신고 대상 사업장을 에프 투 키를 누르거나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소득 구분은 거주자 사업소득으로 선택합니다. 지급분기 월은 신고 대상월을 선택합니다. 제출연월일은 지급월을 선택하면 지급월의 다음 달 말일로 자동 반영되며 필요시 수정하면 됩니다. 신고 기준을 설정하여 조회 후 우측 상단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소득자별 거주자 사업소득 신고 데이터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단, 불러오기 시 기존에 반영된 데이터가 있다면 삭제 후 다시 불러오기 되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불러오기 시 사업소득 자료 입력에서 승인된 소득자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당 소득자의 데이터 중 지급연월이 간이지급명세서의 지급월과 일치하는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불러오기를 완료했다면 월별 데이터 탭에서 신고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사업장 정보에서는 사업장별 소득 합계, 하단 사원별 상세 내역에서는 각 사업장에 속한 소득자별 사업소득 데이터가 조회됩니다. 참고로 간이지급명세서에 반영된 사업소득 금액 검증 필요시 소득자 소득 현황에서 소득 구분을 거주자 사업소득, 귀속연월을 지급연월 소득이 포함된 귀속연월 기간, 지급연월을 신고 대상 기간, 상태를 승인으로 설정하여 조회된 금액과 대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러오기 이후 사업소득 데이터 수정 등의 이유로 사업소득 자료 입력에서 지급총액이 변경된다면 간이지급명세서에서 다시 불러오기를 진행하여 지급액을 재반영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반영된 데이터 이외에 사업소득 금액을 추가로 반영하고 싶다면 해당 소득자의 추가 지급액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금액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여러 소득자에게 동일한 추가 지급액을 반영하는 경우 금액 일괄 변경 기능을 이용하여 일괄로 동일한 금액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해당 소득자를 체크 후 우측 상단 금액 일괄 변경 버튼 클릭 후 추가 과세소득 항목에 반영할 금액을 입력하여 적용하면 됩니다. 반영된 금액 검증이 완료되었다면 우측 상단 마감관리, 마감을 클릭하여 신고 데이터를 확정합니다. 다음으로 간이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조회 조건을 간이지급명세서에서 설정한 신고 기준과 동일하게 설정하여 조회하면 간이지급명세서에서 마감한 신고 데이터가 신고 내역 탭에 조회됩니다. 신고 내역 탭에서 신고할 데이터를 체크하고 우측 상단 파일 제작 버튼을 클릭하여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합니다. 파일 제작창에서 전자신고 파일 암호 입력, 파일 경로 지정창에서 저장 경로를 지정 후 파일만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지정한 경로에 에스에프로 시작하는 전자신고 파일이 생성됩니다. 전자신고 파일 제작 이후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로 이동하여 전자신고를 진행하면 됩니다. 참고로 전자신고 파일 제작 시 유형이 더존인 파일이 추가 생성됩니다. 해당 파일은 홈택스 전자신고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 등 파일에 수록된 데이터 확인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하는 파일입니다. 제작 파일 확인 탭을 통해 전자신고 파일에 수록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파일 제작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 열기 창에서 전자신고 파일이 저장된 경로에 에스에프로 시작하는 파일 중 확장자가 더존인 파일을 첨부하고 파일 제작 시 설정한 암호를 입력하면 전자신고 파일에 수록된 데이터가 조회됩니다. 화면 좌측 카드리스트에서 각 항목을 클릭하면 우측에서 항목별 상세 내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